민주당에서요, 최근에 국민의힘 후보들 8명에 대한 논평보다 한덕수 대행 한 사람에 대한 비판 논평이 굉장히 더 많이 나왔습니다. 이 No comment, 민주당은 이 No comment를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들어보시죠.
그분의 No comment에 대해서는 저도 No comment입니다.
No comment란 영어권 외교가에서 yes의 다른 표현이자 답변 거부입니다. 어디 국민 앞에 영어 자랑하며 헛소리를 합니까? 대한민국에서 미국 물은 한덕수 혼자 마셨습니까?
자, 아주 신랄하게 비판을 했네요. 최 의원님. 네. No comment가 한덕수 대행이 외교통상 전문가잖아요. 김민석 의원이 외교가에서 No comment는 yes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시다시피 이 No comment라는 건 아주 다양한 견해로 쓰입니다. 그게 yes일 때도 있고 no라고 얘기할 때도 있고.
예.
답변이.